우리 삶 가운데에 우리가 이루고 싶고 우리가 하고 싶은 것은 너무나 많으나 그것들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더 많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을 때가 더 많다는 이야기지요. 세계적인 부호인 빌 게이츠와 워렌 버핏은 굉장히 많은 기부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이 기부를 할 때 기자가 인터뷰한 내용인데요. 왜 이렇게 많은 기부를 하십니까? 라고 하는 기자의 질문에 워렌 버핏과 빌 게이츠는 이 모든 돈이 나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도왔고 또 운이 따랐기 때문에 이 많은 돈을 벌 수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돈을 사회에 환원해야 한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으며 우리는 우리들의 삶에 찾아오는 많은 은혜들을 많은 사람들과 나눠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도 그러한데 예수를 믿는 우리는 얼마나 더 많이 나누고 그것들을 찾아야, 은혜들을 찾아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주 많이, 아주 많이 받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직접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보았고 마라의 쓴물이 먹을 수 있는 물로 변함을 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만을 표한 것을 이야기하시며 그것이 리더에게, 모세와 아론에게 불만을 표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에게 원망했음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려주고 계시며 그들의 원망을 들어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 본문의 9절 10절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드러내고 있습니다. 첫 번째 9절을 통해 원망도 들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계시죠. 우리 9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9절의 말씀 시작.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아멘. 여기서 이 원망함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는요, 델루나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우리가 흔히 아는 불평불만을 이야기합니다. 계속 중얼중얼거리면서 아, 이건 어쩌고 저건 저쩌고 하는 원망의 소리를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먹을 것 없고 마실 것 없는 광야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은 애굽에서 굉장히 많은 먹을거리와 많은 마실거리를 제공받았다라고 이들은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그렇게 풍족하게 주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매일 굶지 않을 정도만, 굶어 죽지 않을 정도로만 음식이 제공됐을 것이다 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나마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식량들이, 마실 것들이 다 떨어지게 되어서, 그래서 그들은 우리를 굶겨 죽이기 위해서 출애굽시켰냐라고 모세와 아론에게 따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리더들에게 품었던 불평과 불만이 하나님을 향한 것이라 말씀하시면서 백성들의 그 원망을 들어주셨습니다. 왜 하나님은 그들의 원망에 응답하셨을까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홍해와 마라의 쓴물 사건을 경험한 이스라엘이라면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참고 기다려야 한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시지 않았을까라고 생각되었지만, 하나님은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보시며 그들의 원망과 불평에 응답하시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갓난아기처럼, 어린아이처럼 바라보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평화교회는 너무나 기쁜 소식, 출산의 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이를 낳은 분도 또 지금 임신 중에 계신 분도 계시죠. 정말 감사하고 복된 일입니다. 하지만 육아를 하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이라고 합니다. 아이를 볼래, 밭을 매러 갈래? 라고 물어보면 밭 매러 간다고 하는 말이 있듯이 아이를 키우고 기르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이다라는 말이 있죠. 이제 막 태어난 아이들은 말을 할 줄 모릅니다. 그래서 배고파도 울고 기저귀가 불편해도 울고 졸려도 웁니다. 그런 어린아이에게 부모님은 엉덩이를 까고 때리면서 울지 말고 말로 해야지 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아기는 그런 것들을 할 줄도 모르고 아이는 우는 게 당연한 상태이기 때문인 것이죠. 마치 이제 출애굽하여 광야에 발을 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갓난 아기와 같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불평과 불만을 들어주시며 그들을 부모님께서 아기를 기르시듯 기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이 불평을 하더라도 그들의 불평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신앙의 성숙도와 성장 단계에 따라서 다르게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각자에게 필요한 은혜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볼 것은 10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10절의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불평을 들으시고 이스라엘을 만나러 이스라엘과 가까이 나아오십니다. 그런데 그 모양이 구름에 가리워서 등장하시는 것이죠.
이렇게 불평불만하는 이스라엘이라면 자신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더 밝히 드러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하나님을 존경하고 두려워하게 하는 것이 더 좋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마치 갓난아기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드러내지 아니하시고 자신의 영광을 감추시는 왜 구름 속에서 등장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직접 보게 되면 목숨을 잃을까 걱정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배려함으로 구름 속 영광으로 그들을 만나러 오신 것입니다. 출애굽기 19장 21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20장에서 십계명을 주시기 직전 백성들에게 조심해야 할 것들을 이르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까이서 만나고 싶지 않았던 게 아니라 그들의 목숨을 위하여 그들이 가까이 나아오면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권능 때문에 목숨을 잃을까 걱정하시는 마음으로 그들을 더 이상 나오게 하지 말라라고 모세에게 명령하시죠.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빗대어 오늘의 10절의 말씀을 살펴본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다 드러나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영광 때문에, 그 권능 때문에 목숨을 잃을까 하나님은 걱정하시는 마음으로 구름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워 등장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갓난아기와 같은 이런 신앙인들에게 불평조차 그냥 넘기지 않으시고 응답하시며 우리들을 배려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도 우리들을 따뜻한 사랑과 그 마음으로 품으시고 계시고 보호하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갓난아기와 같이, 때로는 장성한 청년같이, 또한 장년같이 우리를 대하십니다. 우리의 신앙의 수준에 따라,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방향에 따라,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에 따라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배려하심으로 우리를 늘 돌보시고 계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을 이렇게까지 섬세하고 자세하게 돌보시고 계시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의 12절의 말씀에 그 이유가 나오는데요. 우리 함께 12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이렇게 배부르게 먹이는 이유가 맨 마지막쯤에 나오는데요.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여호와가 참 하나님인 줄 알게 하기 위하여 이스라엘을 이렇게 섬세하고도 자세히 돌보아 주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배려, 은혜를 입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참 신이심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다른 신들은 인간이 만든 모형일 뿐이며 아무 능력이 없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실 뿐만 아니라 따뜻한 사랑으로 우리를 안으시고 보호하는 하나님인 줄 우리는 꼭 믿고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불평하는 자들에게 어떠한 은혜를 주시는지 우리 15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아멘. 하나님은 양식이 없다, 굶어 죽겠다 소리치는 백성에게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참된 양식 만나를 내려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만나를 취하는 데는 독특한 규칙이 하나 있었는데요. 우리 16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각 사람이 먹을 만큼 한 사람에게 약 한 오멜, 지금으로 하면 약 2리터 정도의 용량인데요. 그 정도의 양을 매일 거두게 하셨습니다. 각자 자신의 분량에 맞게 거두어 먹었습니다. 하지만 그들 중에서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자들을 보시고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9절 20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아멘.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신의 분량대로 약 한 오멜씩 약 2리터 정도 취하지 않고 더 많이 취하여 가져간 자들이 만나를 남겨 다음 날까지 먹으려고 했으나 벌레가 생기고 썩어 냄새가 나는 것을 보고 분노했습니다. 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분노했던 것일까요? 굉장히 효율적이고 좋은 방법 아니었을까요? 한 번 갔을 때 내일 것까지 같이 거두어 와서 내일은 그 수고를 하지 않는 것이 굉장히 효율적이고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노하고 있지요. 그 분노의 의미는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담은 분노였다고 생각합니다. 이 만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했고, 하나님의 은혜는 만나처럼 오늘도 내리고 내일도 내리고 광야 생활 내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 그칠지 모르는 두려움과 걱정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잘 모르고 알려고 하지 않았던 이스라엘은 만나가 끊어질까 걱정했던 것이죠. 다시 우리가 굶어 죽을 위기에 놓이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나의 오늘 분량보다 더 많은 만나를 담아 자신의 텐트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먹을 것을 먹고 남겨 내일의 양식으로 사용하려는 아주 지혜롭고 효율적인 방법을 선택했지요. 내일은 내일의 만나가 있음에도 몇몇 백성들은 내일의 만나가 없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은혜를 누릴 때가 있는가 반면 부스러기 은혜조차 얻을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고통스러울 때도 즐거울 때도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우리가 은혜로 받아들이지 못할 뿐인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사랑과 은혜를 허락하셨습니까? 우리는 불우한 이웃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이었습니다. 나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 하나님께 반역했던 죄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조차 자신의 아들의 생명을 우리에게 넘겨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어떤 것도 아까워하지 않으신다 말씀하시죠. 로마서 8장 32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방법으로 공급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눈에는 그 주시는 은혜와 주시는 방법이 내 성에 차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보다 위대하시며 하나님은 전능하시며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분이시기에 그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이 은혜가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방법이 가장 나에게 좋은 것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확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은혜를 받았으나 내일 은혜가 끊기게 하시지 않는 분이십니다. 신실하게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신다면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았거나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시는 것이죠. 매일매일 더 좋은 것으로 공급하시며 우리를 채우시고 우리와 함께 역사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며 배려하시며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 아낌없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며 오늘 하루도 주님께 나의 삶을 예배로 올려드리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